자, 6번 문제입니다. 자, 6번 문제는 자, 증류 흐름에서 유량의 원관이 흐를 때 지름을 몇 배로 하면 손실수두 문제 또 나온다, 그죠? 손실수두. 자, 몇 배로 하면 손실수두가 되는가? 일단 이것도 한번 봅시다. 아까 앞에 나왔던 식 또 나오는데, 자, 하겐 포아줄리에 여기에 보면, 자, 증류 유량 아까 델타 Q는 128μl분의 델타 P 파이 D 4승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요걸 델타 P를 아까 자, rho G HL이 이제 대입합니다. 그죠? 여기다가 아까 압력차가 rho G 곱하기 H인데 이 H를 우리 손실수두라고 이제 여기 하죠. 그죠? 예, 손실수두를 대입을 한 겁니다. 예, 집어넣었더니 자, 하겐 포아줄리 방정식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죠? 자, 그러니까 자, 일단은 자, 유량이 일정화됐습니다. 그래서 좌변은 여기 일정해요. 일정. 그럼 우변은 요거는 요거 바뀌겠죠. 그래서 지름을 손실수두가 16배 되면 지름을 몇 배가 되죠? 4승이니까 2분의 1배가 돼야 되지. 그죠? 예, 이렇게 해서 직경이 2분의 1배인 경우에 손실수두가 16배가 됩니다. 예, 그죠? 예. 그래서 그런 관계가 있습니다. 요 식에서. 자, 답이 2번이 정답이 됐습니다.